상대방 이제 나쪽 염주까지 나왔다는 얘기는 아예 이제 주저앉겠다는 느낌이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코마츠 먼저 가져올게요. 염라. 염라면 마지막 왠지 백장주 낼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거 할게요. 바쿠에도 상관없고요. 일단 상대방이 힐러가 바쿠 하나 있기는 한데 중간 이후부터 유지력이 제가 훨씬 좋기 때문에 괜찮을 겁니다. 저항 좀 해줬으면 했는데. 이러면 상대방 제가 무서워할 애는 이제 미케츠 하나거든요. 미케츠만 걸어주면 됩니다. 이게 원래는 상대방이 <clears throat> 화조가 없기 때문에 잘 들어가주는 게 맞는데 안 들어가네요. 파세 미케츠. 파세 미케츠니까 설마 공저치는 아니겠죠? 그래서 일단 계속 두드려 보긴 하겠습니다. 신기하네. 상대방은 제가 파세 미케츠 먼저 끝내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상대방 때려놓고. 상황은 나쁘지 않네요. <clears throat> 와.
이제 나 망텐도 어운 효과가 봉쇄를 당해서 좀 골치 아파졌습니다. 일단 어떻게든 미캐치를 먼저 죽입시다. 한 번 더 뛰고. 이제 죽어줬으면 좋겠는데. 됐다. 불이 많으니까 그냥 좋습니다.